더불어민주당 남양주병 김용민입니다. 어, 정부와의 어떤 재판 거래가 있거나 아니면은 그 판사가 그 다른 판사가 어, 재판에 개입해서 어, 결론을 바꾸려고 한다거나 하는 이런 행위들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실 건지를 여쭤본 겁니다. 다시 말해서 어, 대법관이 되신다라고 하면 정부와 어, 대법원의 어떤 민원을 그 해, 해결하기 위해서 재판 거래를 하실 것입니까? 그런 걸 목도하셨을 때 어떻게 하실 건지를 여쭤본 겁니다.
만약 재판에 대한 개입이 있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법관으로서 어, 단호한 자세를 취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공소권 남용 알고 계시죠?
네.
어, 검찰이 기소를 했는데 그 기소가 잘못된 기소, 어, 공소권을 남용해서 누군가를 괴롭히기 위한 기소를 했다라고 하면 당연히 공소권 남용이 인정이 돼서 공소 기각 판결을 받아야 되죠.
네, 네.
그건 인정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공소권 남용으로 인정될 경우에는 같은 결론을 내린다.
필요성에 대해서는 동의하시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사법부 독립 중요하죠. 그런데 사법부 독립이 왜 필요합니까?
음, 사법부의 독립을 통해서 바람직한 재판을 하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국민의 기본권을 제대로 지킬 수 있도록 어, 그런 제도가 마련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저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법권이 독립돼야 되는 것이죠. 지금 상황은 국민이 사법부를 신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국민이 사법부를 통해서 기본권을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보호받을 수 없겠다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청드리고 싶은 것은 사법부의 독립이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기, 국민의 기본권 보호가 우선되어야 되고 그 부분을 법원이 고민을 해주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해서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받으면 사법부의 독립은 자연스럽게 확보될 수 있고 국민들이 지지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법부의 독립만 강조하지 마시고 법원에서 국민의 기본권 보호에 더 어, 그 집중해 주시기를 어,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동의하시죠, 그 부분은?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전관예우에 대해서 후보자님께서는 그런 사례가 없는 것 같다라고 어, 이렇게 인식을 하고 계십니다. 판사들과 그 판사 출신 변호사들의 교류가 사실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거든요. 판사 출신 변호사가 담당 재판부 판사와 주고받은 카톡을 보여주면서 난 이렇게 친합니다 라고 하면서 사건 수임하고 고액의 수임료를 받고 있습니다. 후보자님께서는 없을 것이다라고 막연하게 단정하실 게 아니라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사법부가 어떻게 대, 어, 대처해 나갈지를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퇴직 법관인 변호사들과 현직 판사들과의 교류 자체를 제한하거나 아, 혹은 금지하거나 하는 어떠한 그 방, 그 저기 장치들, 방안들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 주셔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현재로서도 법관 윤리강령이나 어, 권고 의견 등으로 그런 것들을 마련해 놓고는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국민참여재판이 지금 점점 그, 그 줄어들고 있습니다. 국민참여재판의 활성화에 대해서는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국민참여재판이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국민참여재판은 사실 그 피고인이 신청하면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이 되되 아, 재판부가 경우에 따라서 배제 결정을 해서 국민참여재판을 안 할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아, 그런데 아, 최근에 배제 결정들이 좀 많아지고 있다 이런 비판들이 있습니다. 특히 과도한 증인 신청에 대해서는 적절하게 제한하면서 국민참여재판이 진행될 수 있도록 소송지휘권을 행사할 필요성에 대해서는 인정하시죠.
네네. 네, 그런 필요성이 있다는 거에 동의하겠습니다.
예. 특히 그 지금 사법농단 사건에서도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판사에 대한 재판은 필수적으로 국민참여재판으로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 법률 개정을 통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까? 음, 네, 그 취지에 대해서 동감합니다.